여러분 혹시 아직도 수시 정시 중에 갈팡질팡 고민 중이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앞으로 남은 십 개월 동안 고민만 하다가 둘 다 놓칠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영쌤입니다. 오늘은 입시를 앞둔 현역 친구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여러분, 현역 때 하면 안 되는 짓은 뭘까요? 입시를 끝낸 학생들이 가장 후회하는 것들을 기반으로 현역 친구들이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고고링! 자, 현역 때 하면 안 되는 짓 첫 번째, 수시 정시 갈팡질팡 애매하게 챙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 혹시 아직도 수시 정시 중에 갈팡질팡 고민 중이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앞으로 남은 십 개월 동안 고민만 하다가 둘 다 놓칠 확률이 높습니다. 수시에서 수능 최저 빡센 학교는 최저를 못 맞추고, 또 최저가 없는 학교에서는 광탈을 하고, 또 정시로 넘어가기에는 조금 부족한 수능 성적을 받게 되겠죠. 우리 수시러 친구들 솔직히 수능 공부 열심히 하고 있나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게 현실적으로 정말 열심히 하기가 쉽지 않아요. 자, 근데 모두가 수시가 편하고 꿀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고삼 친구들은 정작 왜 아직도 결정을 못하고 수시 정시 사이에서 고민을 하는 걸까요? 막상 고삼이 되고 현실을 직시하니 내 내신 적정권인 대학들이 성에 안 차서 그렇습니다. 선배들을 보아하니 내신 일 등급 때도 건동홍도 겨우 가고 이 등급 중반도 좋은 내신이라고 생각했는데 인서울도 못하고 지거국이나 경기권도 가는 것 같은 거죠. 이 대학들이 성에 안 차니까 정시라도 해야 되나 하고 갈팡질팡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판단을 잘 해야 되는데요. 현역 때 하면 안 되는 짓 두 번째, 무지성 수시 육상향이 가장 위험합니다. 현실에 흐린 눈 하면 안 되고 냉정한 자기 객관화가 필요해요. 여러분, 현역이 가장 많이 저지르는 실수가 뭔지 아시나요? 눈높이는 낮추기 싫으니까 수시는 학종으로만 육상향을 하고 정작 수능 공부는 또 안 하는 겁니다. 내 주전형은 학종이야 라고 생각하고 상향 원서를 쓸 학교만 엄청 신경 쓰는 거죠. 결국 정시 공부도 안 했으면서 생기부 찔끔 관리하고 우주상향으로 던진 여섯 개 학교에서 다 광탈하는 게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는 수능도 잘 못 봐서 정시로 수시로 갈 법한 대학보다 낮은 대학을 쓰게 생겨서 결국은 생재수를 하는 루트를 타는 경우가 많은 거죠. 여러분, 이제는 대충 희망회로를 돌려서는 안 됩니다. 입시는 현실이에요. 여러분 헬스터디도 다들 보셨죠? 이 정시를 시작해서 수능에서 결과를 만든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 고생을 다 감수하고 재수 삼수도 각오하고 정말 열심히 수능을 시작하셔야 됩니다. 이 둘 중 한 방향을 얼른 정해야 여러분이 올해 어느 대학이라도 갈 수 있지, 끝까지 갈팡질팡 하다가는 좋은 결과를 얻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흘러가기 전에 눈높이를 조금 낮춰가면서까지 수시에 매진을 할지 아니면 정시에 정말 목숨을 걸지 어느 정도 결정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 현역 때 하면 안 되는 짓 세 번째, 생활기록부에 최선을 다하되 내 생기부 경쟁력을 과대평가하시면 안 됩니다. 아마 지금 예비고삼 수시러들은 슬슬 두렵기 시작할 거예요. 얼마나 별로인 생기부가 삼월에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많은 평범한 일반고들에는 생기부 수정 기회라는 건 잘 없습니다. 다음 학년으로 넘어가야 전년도 생기부를 알 수가 있죠. 그러니 생기부도 일종의 서프라이즈 형태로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몇몇 학생들은 좋은 생기부는 기대도 하지 않고 제발 평타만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런 상황이라면 당연히 좋은 퀄리티의 생기부는 기대하기 힘듭니다. 그냥 뭐 평범한 정도 수준으로 나오겠죠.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학종에서 너무 평범한 생기부로는 잘 못 붙습니다. 그러니 생기부 퀄리티나 학종 확률에 너무 행복회로를 돌리지는 마시고 앞서 얘기했던 냉정한 자기객관화를 통해 남은 고삼 생활의 계획을 잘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생기부에 최선을 다하되 낮은 대학의 교과로 쓰는 것까지 같이 고려하시거나 아니면 정말 목숨 걸고 정시를 시작하거나 하는 등의 고민도 같이 하셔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현역 때 하면 안 되는 짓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너무 팩폭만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도 되지만 올해 말에 고생을 하는 것보단 지금 조금 마음고생을 하고 방향을 잘 정하는 게 더 중요하겠다 싶어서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혹시나 여러분이 생각하는 현역 때 하지 말아야 할 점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